자, 반갑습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은 패스오브엑자일2 poe2입니다. 패스오브엑자일2 저번 시간에 무엇을 했는가 하면 13tier 지도 완료했죠. 13tier 지도 완료했고 이제 14tier를 돌아가지고 임무를 완수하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14tier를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오오, 시작부터 강력한 녀석. 지나가도 되나? 위험해 보이는데? 괜찮아. 14tier 지도 꺾고. 아이고 아이고. 와, 뭐야. 무슨 공격이 왔다 갔다 하는 거지. 데미지 증가. 오, 데미지가. 안쪽으로. 딜 증가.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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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오, 이런. 딜 증가. 와, 13등급 지도. 아, 피하고. 오, 천벌인가? 아니, 번개가 저렇게 내린, 번개가 한 번에 그냥 정확하게 꽂아버리는데? 타겟팅 공격인가? 동결, 동결? 아!
아니 이거는 동결 옛날 POE 느낌 나오는구만 이거.
What is it? Yes.
옛날에 POE도 상자 열면은 얼려버리거나 멈추게 한 다음에 못 움직이게 하고 나서 몬스터 소환해가지고 죽여버리거든요.
Time is of the essence.
근데 방금 POE1이랑 똑같았어요. 아, 앞에 집어넣고 다시 한번 도전. 아, 이상하네. 번개 저거는 너무 불합리한 것 같은 느낌이랄까? 무조건 맞으니까 피할 수 있는 게 아니요. 저거는 그저 라이트닝인데 어떻게 피해 저거를. 그 속도 같은 경우에는 1광년인데 어떻게 저거를 따라잡느냐 이 말이야. 말도 안 되는. 아니 사람이 어떻게 빛보다 빠를 수 있단 말인가. 그냥 번개를 막 찍어버리면은, 번개 같은 경우에는 뭐 빛이라기, 근데 라이트닝이라고도 하잖아. 그러니까 뭐 빛이지. 뭐 그렇습니다. 라이트닝. 근데 전기의 속도랑 빛의 속도랑은 또 다르죠. 이게 전기의 속도로 번개가 떨어지는데 그러면은 어떻게 전기의 속도를 피하냐 말이요. 사람도 전기로 움직이는데, 전기 신호로 움직이는데 어떻게 전기를 따라잡느냐 이 말이요. 못 따라잡지. 뒤증폭 잡아라. 잡았나? 해치웠나? 뭐 번쩍거렸는데?
뭐야, 여기 아직도 있어. 아직 안 죽은 녀석이 있구만. 저주, 증폭, 곡물에다가 저주까지. 방해 오브, 나의 오브 피하고, 곡물, 분노의 곡물, 보통의 곡물, 음, 빵, 빠밤. 어어어어어어. 아니, 저거 터지고 나서 바닥에 장판 생기네. 불장판. 제국천왕인가? 또 바닥에 또 터진다. 그러면서 바닥에 또 불이. 지국천왕이다. 화상 데미지. 이렇구만. 한 바퀴 빙글빙글 돌고, 딜 증가, 상자, 피해 정령, 상자. 됐어. 한 바퀴 돌고, 딜 증가, 안쪽으로 살짝 살짝 잡아주고, 상자. 어어어어. 또 빠지고, 살짝 빠지면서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딜 증가. 보통의 곡물, 애들아 들어와. 여기 왜 보라색이지? 위험해 보이는데? 뭘까? 위험해 보이는데 턱색인데, 턱색? 하우스 데미지가 들어오는데. 뚱, 딜 증가. 애들을 잡아라. 빠르게 잡아라. 증가. 딜 증가. 아!
빌진가? 뭐 이런 거 있으니까 막 생각나는 노래 있네 막. 슬램덩크 노래 생각나네. 슬램덩크는 뭐 안 봤지만은 노래 생각나네.
Yes, my power to wield.
황금 반지, 벤지, no 이러는데. 노에는 많은 의미가 담겨있지. 돌리고 돌리고. 우, 우, 안쪽으로 들어가. 안쪽으로 들어가고. 다 돌아가는 것 같은데. 거의 다. 하나, 둘, 셋, 넷. 네 마리. 네 마리 잡으면 된다. 뒤증폭.
Obey me!
어우, 빼이네. 뒤증가, 뒤증가, 뒤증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아니, 길막을 왜 하는 거야, 이 녀석들. 아우, 회색 갉아먹기 이 녀석이 길막했어. 아, 이런 길막쟁이.
On.
아니, 거의 다 끝났는데 이거를 막판에 뒤집어 엎어버린다고? 이 막판에 상을 엎어버렸어.
Time is of the essence.
14tier, 15tier, 16tier 이렇게 있네. 다시 도전. 잠술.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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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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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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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자, 어디 보자. 딜 증가로 가볼까요? 가볼까? 딜 증가로. 딜 증가. 뭔가 위험한 거 아니야? 가봐 얘들아. 터치해. 애 치워. 딜 증가. 자, 이제는 뭐 어쩔 수가 없어. 너희들도 빨리 죽고 나도 빨리 죽고 둘 중 하나야. 둘 다 생존이 좋지 않은 그런 선택을 해야 될 거야. 하지만 내가 불리하겠지만은 그래도 속도를 내서 빨리 끝내버리겠다 라는 마인드로. 잠깐만, 맞으면은 죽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고. 아, 녹여버려 얘들아. 딱, 딱. 다 녹여버려. 나도 녹겠는데. 내가 녹겠는데. 잠깐만, 함정이잖아 저기. 아니, 땅굴에서 땅굴 파가지고 갑자기 기습 공격을 하는데. 거미 녀석들. 거미 녀석들 또 나왔어. 이런 숲의 친구들. 여기서 좀 더 뒤를 맛보고 싶으면은 한 마리 더 뽑아가지고. 얘 누구야? 얘 누구지? 번개 마법사, 폭풍 마법사, 폭마법사를 하나 더 추가해버려가지고 딜 증가를 좀 더 봅시다. 그래가지고 빠르게 잡아버리고 빠르게 잡아버리고, 나만 살아있으면은 애들을 빠르게 잡아버리겠죠. 상자. 근데 86골드. 좋았어. 손잡이 열기 전에 조심하시고 정리를 한 다음에 상자를 도르래 도르래 도르르 도르르 손잡이.
아, 4번 공격했는데 잡았죠? 이게 바로 딜 증가겠죠. 딜 증가로 바꾼 이 빌드, 극딜 빌드. 극딜 빌드 잠깐만. 오케이. 잡았고 빠르게 돌겠어. 안정성보다 스피드다. 딜 증가! 바닥에 뭐가 이렇게 많어? 벌써 저기 있는데? 잡았나? 해치웠나? 잠깐만. 위험해 보이는데. 이것저것 다 안개야, 안개. 안개 조심. 뒤로 빠지면서 잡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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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라. 뿅. TV 티어지도 딜 증가, 딜 증가, 딜 증가. 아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딜 증가, 빵. 됐다. 바꾸고 오프 신발 체크포인트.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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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손잡이 돌렸으면은 맞아서 죽었을지도. 언제나 손잡이 돌리기 전에는 주위를 살펴보면서 주위에 몬스터가 따라오는지 안 오는지 확인을 하면서 손잡이를 돌려줘야 합니다. 안 그러면은 녀석들이, 코브라 녀석들이 침 뱉으러 옵니다. 한의사 자격증이 없는 코브라들이 와서 침 놔줍니다. 그러면은 그거 맞고 이제 아픈데요 선생님 이러면은 아, 그거 원래 그렇습니다 이러면서 몸이 더 아파지겠습니다. 네, 그렇게 아파질 거예요. 코브라한테 침 맞으면 안 됩니다. 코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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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브라. 저, 입에서 막 침이 막, 이게 자격증 있는 한의사가 아니어서 입에서 아주 그냥 분사합니다. 아주 그냥 침을. 코브라 조심.
근데 코브라 같은 경우에는 독니라 그러니까 물렸다 뭐 그러는 건가? 이빨에 물렸다 막 그러나? 독침 같은 경우에는 전갈 막 이런 거, 침 진짜 벌, 침 막 이런 거, 이런 게 침 아닌가? 근데 잠깐만 잡아 얘들아. 오케이. 근데 이게 2등급 지도가 나오네. 아니 저주 한번 딱 넣자마자 바로 죽어버리네. 뭐야, 무슨 일이요? 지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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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 다 잡아버려. 체력이 녹아버린다. 안돼 안돼. 뒤진가 저주. 엑자티드. 오 잠깐만.
All part of my plan.
어씨, 가만히 있으면 안됩니다. Exalted Orb를 오랜만에 보는 것 같네요. Exalted Orb 왜 이렇게 안 나와? 나와야지. 허허. 액자로 오브가 왜 안 나오나. 하나밖에 못 먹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오랜만에 봐가지고 오 반갑고 이런 느낌이랄까? 유리 직공의 방울. 높은 티어 도를 때마다, 도를 때면은 더 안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높은 티어 지도에서는 그냥 그저 유니크 아이템이 나오는 것 같기도 한데. 잠깐만, 뒤증가하고 저주 한번 넣어주고 뒤로 빠지고요. 잠깐만, 아바나 해치워나 하고, 자 뒤증가 저주 이렇게 해서 빠르게 도른 것 같은 느낌을 줄 수가 있겠죠. 빨리 잡았는지 늦게 잡았는지 모르겠지만 뒤증가 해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일단은 다 잡았네요. 14tier 지도 성공.
도리아니, 빅, 후구. 석공. 6레벨 올라가는데 이거? 5, 5, 5. 데미지가 많이 올라가는데. 모든 주문 스킬 레벨, 생명의 가지. 이것도 팔고, 비나의 오브. 스타티어 지도가 안 나왔네? 스타티어 지도가 한정적인데 그러면 불안불안한데 없는데.
Go.
옵션이 투사체 스킬, 몰리 피해, 생명력, 마나 흡수. 뭐 정확도 빼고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한데. 설마 이것도 들어가나? 짐바리아. 와, 이게 왜 안 들어가? 이것도 지도로 해주지. 에휴, 뭐 해야 되는 거 없겠지? 원소, 전도성 이걸 올려야지.
Conductivity.
관계장 됐다. 도를 하나 찾아봐야겠구만. 14tier 지도 3개? 3개밖에 없는데 어떡하지? 큰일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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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이다. 그렇다면은 이럴 때 생각에 고려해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타락, 타락, 타락.
변경이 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타락 발랐고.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는 타락지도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그럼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